아저씨가 안 보여? 응? 복순아, 아저씨가 안 보여? 아무도 없어? 다 어디 갔지? 아직 안 일어나셨네. 복순이하고 엄마가 제일 부지런하다, 우리가. 그치? 아무도 없지? 저봐, 저기도 없고, 여기도 없고, 저 집도 없고. 더우니까 사람들이 안 나와, 복순아. 더우니까 안 나와. 그치? 아무도 없지? 저기도 없고, 여기도 없고. 어? 저 집에서 소리가 나? 근데 사람이 안 보인다, 복순아. 그치? 안 보이지? 들어가자, 가자.